다음 가로 안의 동사를 알맞은 형태로 고쳐 쓰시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What are you 빈칸 now? do가 나왔네요. 우리가 what are 비동사 있죠. 비동사 다음에 일반 동사가 오려면 어떻게 와야 돼요? 너는 지금 뭐 하고 있는 중이니? 현재 진행형 형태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do에 뭘 붙여라? Ing 붙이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now? 이 번 보겠습니다. Billy is more a soda. 소다는 그냥 우리가 마시는 어, 탄산 음료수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요? drink니까 어떻게 해야 돼? 비동사 다음에 drink에 뭘 붙여라? Ing 붙여서 진행형을 만들어줘라. 그러니까 Billy is drinking a soda. 빌리는 지금 음료수를 마시는 중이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The food is 빈칸 on the stove. 우리 stove는 스토브죠? 이렇게 난로도 되고 뭐 이렇게 어, 전기 스토브 하면은 우리가 요새 전기를 이렇게 가스레인지 대신에 이렇게 쓰는 그런 스토브도 있고 뭐 그래요. 자, burn은 타다, 태우다 뭐 이런 뜻이죠. 그 음식이 지금 뭐 난로 위에서 타고 있다라고 돼야 되니까 아, burn에다가 뭘 붙이면 돼요? Ing를 붙이면 되겠죠. burning. 그 다음에 사 번 보겠습니다. The train is 빈칸 now. 자, 기차가 지금 도착하고 있다. 도착하는 중이다. Arrive. Arrive는 e로 끝났으니까 e를 띄고 ing 붙여야겠죠. 그렇죠? 띄고 ing, arriving. 그럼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He is 비동사 뒤에 지금 send 어떻게 돼야 돼요? sending이 돼야죠. Sending a text message. 우리가 text message는 여러분들이 자주 보내는 문자 메시지죠. 그는 지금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진행형, 현재 진행형을 공부하고 있죠. 비동사 플러스 ing, 비동사 플러스 ing. 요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